그동안 기독교 역사에서 성경이 어떤 사람들에 대한 배제와 차별을 정당화하기 위해 사용된 사례들이 간간이 있어 왔는데요. 그 가운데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교회 내의 여성의 역할을 제한하기 위해 성경이 그 근거로 사용되어 온 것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구절이 고린도전서에 있습니다. 십사 장 삼십삼 절 후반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입니다. 모든 성도가 교회에서 함과 같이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그들에게는 말하는 것을 허락함이 없나니 율법에 이른 것 같이 오직 복종할 것이요. 만일 무엇을 배우려거든 집에서 자기 남편에게 물을지니 여자가 교회에서 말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라. 해마다 구월에 각 교단 총회가 열릴 때마다 보수 교단들에서 여성 목사, 장로, 안수 문제가 논란이 되는 것을 계속해서 보고 있지요. 그 가운데 여러 성경 구절들이 제시되는데 아마 가장 많이 읽히는 것이 이 구절일 것입니다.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해라. 목사가 되고 장로가 되려면 교회에서 말을 해야 하는데 고린도전서에서 바울이 말하지 말라고 이야기하지 않았느냐. 그런데 어떻게 목사가 되고 장로가 되느냐 하면서 이 구절이 제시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 구절을 다시 한번 진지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울이 쓴 고린도전서에 이 구절이 담겨 있는데요. 바울이 바울서신 다른 곳에서 말한 내용이나 또 실제로 바울이 자신이 세운 교회를 운영해왔던 내용들을 보면 무언가 이 말씀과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되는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먼저 같은 고린도전서에서 십일 장 이 절 이하의 내용을 보시면 여성의 예배 중 복장에 관한 말씀이 있습니다. 여자는 교회에서 예배를 드릴 때 머리를 가려야 한다고 얘기하는 건데요. 바울이 왜 이런 권면을 하는지 자체가 논란이 됩니다. 그 당시 역사적 상황을 알아야지 이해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만 오늘은 그 문제는 일단 차치하고 이 본문의 일부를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과 오 절을 읽어보시죠. 무릇 남자로서 머리에 무엇을 쓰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요. 무릇 여자로서 머리에 쓴 것을 벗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니. 여자가 교회에서 기도나 예언을 할 때는 머리를 가려라 하고 권면하는 거예요. 자, 뭐 할 때? 기도나 예언을 할 때. 이 말은 여성이 교회에서 기도를 하거나 예언을 하는 그 자체는 막지 않는 거죠. 성경에 나오는 예언이란 우리는 보통 미래의 일을 예고하는 것을 예언이라고 말합니다만 그것은 예언의 의미의 일부일 뿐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예언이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거예요. 구약 성경의 예언서를 보면 과거도 이야기하고 현재도 이야기하고 미래도 이야기합니다. 과거냐 현재냐 미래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사건들을 통해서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대언하는 거예요. 오늘날로 비유하자면 설교에 가까운 겁니다.
여자가 교회에서 기도를 하거나 설교를 할 때는 머리를 가려라, 이렇게 바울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가 교회에서 기도하고 예언하는 것은 당연하게 여기는 거지 않습니까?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어, 이거라는 뭔가 배치되는 것으로 보이지 않습니까? 바울이 같은 고린도전서에서 서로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실제로 바울이 세운 교회에는 수많은 여성 지도자들이 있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이 절입니다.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유오디아와 순두게는 여자의 이름입니다. 유오디아와 순두게로 하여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게 해라 하고 권면하는 거예요. 같은 마음을 품으라고 권면하는 것은 두 사람이 지금 대립해서 싸우고 있다는 거겠죠. 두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그냥 중요하지 않은 사람이라면 굳이 관여하지 않을 텐데 빌립보 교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지도자적인 인물들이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특별히 언급하면서 같은 마음을 품어라 하고 권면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그리 모범적인 사례는 아닙니다만 빌립보 교회에서 여성들이 지도적인 인물로 활동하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 되겠죠. 이어지는 삼 절을 보시면은요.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같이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그들은 복음을 위해 바울과 함께 힘쓰던 여인들이라는 거예요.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바울의 여성 동역자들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 의하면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누구와 함께 세웠나요? 두아디라의 자주 옷감 장사 루디아와 함께 세우지 않았습니까? 빌립보 교회에서 여성 지도자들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입니다. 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너희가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라. 그 말은 아마도 뵈뵈가 로마서를 전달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바울이 로마서를 써서 뵈뵈의 손에 로마에 붙이면서 뵈뵈를 천거한 겁니다. 그래서 그를 영접하고 뵈뵈를 통해서 나의 말을 잘 전달받아라 하고 부탁을 하는 겁니다. 바울 서신의 전달자는 단순히 우편 배달부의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니라 바울 자신의 대사로서의 역할도 합니다.
그러니까 편지만 주고 읽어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에 대해서 질문이 있으면 질문에 대해서 바울 선생님이 의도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하고 설명도 해주는 그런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또 일 절을 보시면 뵈뵈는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인데요. 여기서 일꾼으로 번역된 헬라어가 디아코노스입니다. 디아코노스는 본래 섬기는 자라는 뜻의 일반 명사인데요. 그것이 나중에 교회의 집사를 가리키는 명칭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이 단어가 일꾼이라는 일반 명사로 쓰인 건지 이미 겐그레아 교회에 집사직이 있었던 것인지에 대해서는 논란이 있어요. 그런데 신약 성경에 나오는 집사는 오늘날 한국 교회의 서리 집사나 안수 집사와 같은 직책이 아니에요. 신약 성경에 나오는 집사는 오늘날 장로교회와 비교하자면 목사에 해당하는 일꾼들입니다. 뵈뵈가 겐그레아 교회의 지도자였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렇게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십삼 절 후반절부터 삼십오 절에 있는 말씀은 바울 교회의 현실과 불일치합니다. 뿐만 아니라 바울이 다른 서신들에서 하는 말들과도 부딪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갈라디아서에서는 이렇게 말해놓고 고린도전서에서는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이렇게 말한단 말이에요. 뭔가 좀 이상하다 하고 여길 수밖에 없죠. 자, 이렇게 이 본문은 바울 교회의 현실이나 바울이 바울서신의 다른 곳에서 하는 말과 불일치할 뿐만 아니라 고린도전서 십사 장 본문 내에서도 여러 가지 납득하기가 어려운 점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삼십사 절을 보시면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그들에게는 말하는 것을 허락함이 없나니 하고 말하면서 그 근거가 뭐냐면 율법에 이른 것 같이 오직 복종할 것이요. 율법이 이렇게 말하니까 복종해라. 뭔가 바울과 잘 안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바울은 평생 율법주의자들과 싸운 사람인데, 그리고 고린도전서가 저술된 바울의 에베소 목회 기간은 예루살렘 교회에 있던 율법주의자들이 바울 교회를 찾아다니면서 교회를 흔들어서 그로 인해서 바울의 사도권과 복음이 문제시되던 그런 대립의 시기였는데요. 그 기간에 바울이 권면을 하면서 율법이 말하니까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laughs> 말하는 것은 뭔가 좀 어울리지 않는다 하는 느낌을 갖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는 문맥상 단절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십사 장 일 절부터 한번 읽어보시죠. 고린도전서 십사 장은 십이 장부터 이어지는 은사에 관한 권면의 연속입니다. 십이 장에서는 여러 가지 은사에 관해 말하고요. 십삼 장에는 그 모든 것보다 뛰어난 사랑에 관해서 말하고, 그리고 십사 장으로 넘어와서는 은사들 가운데 방언과 예언을 선택해서 그 두 은사를 집중적으로 설명을 하거든요. 방언보다는 예언이 낫다. 회중 가운데서는 예언을 하고 방언은 다른 사람이 없을 때 혼자서 조용하게 해라. 이렇게 바울이 권면하거든요. 그렇게 방언과 예언에 관해서 쭉 권면이 이어지다가 삼십삼 절 후반부에서 갑자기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삼십삼 절 후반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내용을 빼고 읽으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혹시 이거 나중에 끼워 놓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또 문법적으로 따지자면 십사 장 전체가 남성을 대상으로 이루어지는 권면인데 오늘의 본문만 여성을 대상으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도 무언가 불일치가 이루어지고 있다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 것이냐에 대한 성서학자들의 연구가 이어졌고 그에 따른 다양한 해석들이 나타났습니다. 크게 보자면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의 권고가 맞다 하는 입장, 두 번째는 이거는 바울이 쓴 게 아니라 나중에 삽입된 거다 하는 입장, 그 다음에 세 번째 입장은 이것은 바울이 쓴 것은 맞는데 바울이 자기 생각을 쓴 것이 아니라 바울의 적대자들의 생각을 인용하고 이어서 반박한 것이다. 이렇게 보는 세 가지 입장이 있어요. 하나씩 살펴보기로 합시다. 첫째, 바울의 권고가 맞다고 보는 입장인데요. 그 안에도 다시 두 개의 입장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첫 번째는 전통적인 입장입니다. 이 말씀 그대로, 이 본문 그대로 바울의 권고가 맞다. 그러므로 이 본문은 여성의 목사직이나 장로직 뿐만 아니라 여성이 교회 안에서 맡게 되는 여러 가지 지도자로서의 직책을 부정하는 그런 근거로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그런 해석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뭐 충분히 들어왔기 때문에 더 설명하지 않아도 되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바울의 권고가 맞다고 보는 입장 가운데서도 그와 다른 해석이 있는데요. 이것은 모든 여성들을 향해서 바울이 하고 있는 말이 아니라 고린도 교회에서 어떤 여성들이 문제를 일으키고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람들에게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그것의 중요한 근거는 삼십사 절입니다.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런데 헬라어 원문을 읽어보면은요, 여자는 이 앞에 정관사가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복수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번역하면 그 여자들은 교회에서 잠잠해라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어떤 사람들인지 알 수 없고 어떤 문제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 고린도 교회 내에 어떤 여자들이 예배 중에 무리를 일으켰던 거죠. 그래서 바울은 그 사람들을 가리켜서 그 여자들은 교회에서 잠잠하게 해라 하고 권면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그 사람들이 여자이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일으켰기 때문에 그런다는 거죠. 만약에 그 사람들이 남자들이었다면 바울은 그 남자들은 교회에서 잠잠하라 이렇게 말했겠죠. 그러니까 이 본문은 교회 내의 여성 지도력에 관한 일반적 원칙으로 사용될 수 있는 본문이 아니라는 거죠. 모든 여성들에게 일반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일으킨 어떤 특정 사람들에게 말한 것이고 그 사람들이 여자냐 남자냐 하는 것은 이 본문의 관건이 아니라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그럴듯하지요? 그런데 이 해석에 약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아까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삼십사 절에서 바울은 율법에 이른 것 같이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이렇게 말하잖아요. 뭔가 바울과 어울리지 않는다 하는 문제. 그리고 삼십오 절에선 이렇게 말하거든요. 만일 무엇을 배우려거든 집에서 자기 남편에게 물을지니 여자가 교회에서 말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라. 여기서 여자는 문제를 일으킨 그 사람들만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그냥 여성 일반에 관해서 말하고 있거든요. 여자가 교회에서 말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라. 그러므로 이 구절은 여성 일반의 교회 내 지도력 참여를 제한하는 구절로 사용될 수 있는 근거가 여전히 남아있게 되는 거죠. 이것이 첫 번째 해석의 약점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입장은 이 구절은 바울이 쓴 것이 아니라 나중에 삽입된 거다 하고 보는 겁니다. 오늘날은 성경책이 인쇄소에서 대량으로 기계적으로 인쇄되어서 출판됩니다만 그 시대에는 인쇄 기술이 없었기 때문에 성경책을 만들기 위해서는 꼼꼼히 일일이 다 손으로 옮겨 적어야 했거든요. 그렇게 손으로 옮겨 적은 것을 가리켜서 사본이라고 말합니다. 오늘날 성경 원본은 남아있지 않아요. 바울이 고린도에 써서 보냈던 그 편지, 그 편지는 남아있지 않고요. 바울이 보냈던 편지를 다른 사람이 옮겨 쓰고 또 옮겨 쓰고 또 옮겨 쓰고 해서 여러 단계를 거친 후에 나온 사본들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사본들을 비교해서 성경의 원본을 재구성해 나가는 작업을 하게 되거든요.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그런 작업을 통해서 우리 손에 들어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사본으로 옮겨 쓰고 옮겨 쓰고 하는 과정이 이어지다 보면, 아, 여러분도 성경책을 읽다가 여백에 뭘 써놓는 경우가 있잖아요. 설교를 듣다 쓰기도 하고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쓰기도 하고, 이렇게 써놓은 내용을 다음에 사본으로 옮겨 쓰는 사람이 원본의 일부인 줄 알고 그대로 집어넣고 옮겨 쓰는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겠죠. 뭐 이것을 포함해서 여러 가지 사례들로 인해서 사본이 계속해서 필사되다 보면 원래 있던 내용보다 불어나는 그런 일들이 생겨나거든요. 아마도 이 내용은 성경을 필사하는 사람들이 나중에 그런 식으로 원문에 없던 것을 삽입한 내용일 것이다 하고 보는 겁니다. 아, 논리적으로는 완벽한 주장입니다. 왜냐하면 이 본문이 가지고 있는 문제들이 너무 많잖아요. 바울의 교회 현실과도 일치하지 않고 바울이 다른 책에서 하는 말과도 다르고 문맥에서도 불일치하니까. 그런데 이런 식으로 이 내용이 나중에 삽입된 것이다 하는 주장이 성립하려면 가장 좋은 근거는 아주 오래된 사본에는 이 내용이 없는데 나중에 기록된 사본에는 이 내용이 들어가 있다. 그럼 이거는 뭐 분명하게 나중에 삽입된 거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 본문의 경우에는 이 본문이 빠져있는 사본은 하나도 발견된 것이 없어요. 이렇게 주장하는 분들은 그러한 삽입 작업이 매우 이른 시기에 이루어졌고 그 사본이 남아있지 않은 것이다, 이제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만 입증하기는 어려운 그런 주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입장은요, 이 본문은 바울이 쓴 것이 맞는데 바울이 자기 생각을 쓴 것이 아니라 바울의 적대자들의 주장을 논박하기 위해, 반박하기 위해 인용한 구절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식으로 말하자면 삼십삼 절 후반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큰 따옴표가 붙어 있는 거죠. 그런데 그 시대에는 큰 따옴표라는 것이 없었거든요. 오늘날은 인용문을 뭐 큰 따옴표를 붙인다든지 아니면 인용문을 앞 한 줄씩 떼고 쓴다든지 해서 인용문을 분명히 밝힙니다만, 그 시대에는 오늘날과 같은 남의 말을 인용할 때는 분명하게 어디서 온 것인지를 밝혀야 한다, 뭐 이런 원칙이 없었기 때문에 인용에 관한 기술이 많이 발달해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특별한 표시는 없지만 사실상 인용부호가 붙어 있는 것과 같다 하고 이해하는 거예요. 자, 이러한 입장의 근거는요, 삼십육 절을 보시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로부터 난 것이냐 또는 너희에게만 임한 것이냐, 바울이 이렇게 말했는데요. 우리말 성경을 읽으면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이 그냥 이어지는 것 같아요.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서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이렇게 말한 다음에 삼십육 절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로부터 난 것이냐 또는 너희에게만 임한 것이냐, 그러니까 좀 잠잠해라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들리거든요. 그런데 원문을 읽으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헬라어 원문을 보면은요, 삼십삼 절 후반절부터 삼십오 절까지는 여성을 향한 권면이잖아요. 여자들은 교회에서 잠잠하라. 여성을 향한 권면인데 삼십육 절은 남성을 향한 권면입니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우리말이나 영어에서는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헬라어는 명사에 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나 관사 같은 것도 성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로부터 난 것이냐 또는 너희에게만 임한 것이냐. 너희에게만, 이것이 헬라어 ὑμᾶς μόνους, 이것을 번역한 것인데요. μόνους, 너희에게만으로 번역된 단어가 남성 복수형이에요. 그러니까 삼십육 절은 남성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지금 고린도 교회에서 바울의 적대자로 부상된 사람들이 남성들이라는 거예요. 그 남성들이 모든 성도가 교회에서 함과 같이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여자가 교회에서 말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다 하고 그 남성들이 주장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사람들의 주장을 삼십오 절까지 인용한 후에 너희가 이렇게 말한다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로부터 난 것이냐 또는 너희에게만 임했다고 주장하는 것이냐 하면서 반박한다는 것이죠. 이걸 뒷받침하는 또 한 가지는요. 삼십육 절 맨 앞에 헬라어 에라는 접속사가 있습니다. 우리말로는 번역이 안 돼 있어요. 번역하기가 좀 어려운 접속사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우리말로는 일반적으로 or 또는으로 번역됩니다만 이런 식으로 문장 맨 앞에 올 때는 다른 뜻으로 번역이 될 수 있는데요. 우리가 많이 읽는 뭐 킹제임스 성경이라든지 킹제임스 성경을 미국에서 번역한 American Standard Version이라든지 오래된 영어 성경, 그리고 그것을 따르는 뭐 알에스비라든지 이 성경들을 보면은 삼십육 절 맨 앞에 나오는 에를 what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What? 뭐라고? 이렇게 번역을 한 거예요. 자, 그 논리를 따라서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따옴표 열고 모든 성도가 교회에서 함과 같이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계속 이어지고 여자가 교회에서 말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라. 따옴표 닫고 너희가 이렇게 주장한다더라. 뭐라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로부터 난 것이냐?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에게만 임한 것이냐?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마음대로 사용해도 되느냐? 하고 바울이 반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세 번째 입장에도 단점은 있습니다. 설명을 듣고 나서 보니까 어, 그럴 수 있겠구나 하고 생각은 되는데 너무 많은 설명이 필요한 거죠. 예, 이것이 적대자들의 말을 인용한 것임을 보여주는 좀 더 확실한 근거가 있다면 세 번째 주장이 좀 더 힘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점에서는 조금 부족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세 가지 해석적 입장을 말씀드렸습니다. 전부 다 일장일단이 있는데요. 예, 여러분들은 어느 해석이 가장 설득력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러나 어떤 입장을 따르든지 분명한 것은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십삼 절 후반절부터 삼십오 절까지를 문자 그대로, 액면 그대로 이것이 바울의 말이다, 이것이 움직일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말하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논란 가운데 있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말씀을 근거로 삼아서 여성들의 교회 지도력을 제한하려는 것은 설득력이 떨어지는 일이다. 최소한 이렇게는 말할 수 있겠습니다.